자, 모의고사 21번 요거는 글의 요지는 요런 거래. 요거 먼저 한번 읽어보고 가자. 도시 재생의 녹지 개선. 요거는 그 지역의 매력을 높여주고 그러면은 집값도 올라가겠지. 그러니까 주거비도 올려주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거기 살고 있던 취약계층들을 밀어내는 그런 역설을 낳는다. 그러니까 원래는 조금 뭐 환경이 좋지 않은 마을, 뭐 동네나 요런 데를 좋게 막 환경 개선을 시켜주는 거야. 도시 재생, 막 녹지 사업하고 공원도 지어주고. 그럼 이제 그 사람들도 혜택을 누리겠지 하고 이렇게 녹지 개선을 해줬는데 오히려 그렇게 돼서 살기 좋은 마을이 되니까 그 동네 집값이 올라가는 거야. 그럼 거기 이제 월세로 살던 사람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막 월세가 비싸지니까 거기 못 살게 돼. 그래서 다시 또 안 좋은 지역으로 밀려나는 뭐 그런 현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글입니다. 자, 보자. 처음에 시작할 때 currently 요거는 현재 라는 뜻이야. 자, currently 현재 urban, urban이 바로 이제 뭐 도시, 도시의 이 말이지. regeneration 요게 바로 이제 재생이야. 그러니까 요게 합쳐가지고 urban 도시 재생. 자, 현재 도시 재생 프로젝트들이 그런데 어디에서의 그런 프로젝트? degrade 된 지역에서의. 그러니까 요렇게 묶어가지고 특히 요거는 degraded라고 pp를 써서 이제 areas를 꾸며줘. 그래야지 낙후된, 그러니까 낙후시키다, grade를 더 낮추다라는 뜻이라서 pp꼴을 써야지 낙후된. 그래서 뒤에 있는 지역을 꾸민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잘라주고 낙후된 지역에서의 도시재생 프로젝트들이 주어야. 그러니까 사실은 주어가 되는 단어는 요 단어야. 프로젝트들. 복수다, 그지? 자, 그래서 동사도 복수형으로 have 쓴 거. 요런 거 수일치로 한 개 표시를 하고 동사가 지금 보니까 요렇게 생겼다. have been promoted. 그러니까 have been pp라서 현재 완료 수동태야. 그러니까 여기서 been 같은 거 한 개 쓱 빼고 이러면 안 돼. 그냥 have pp 하면 능동태가 되잖아. 현재 완료 시제. 그러니까 이건 지금 수동으로 promote 되었습니다 해야 돼가지고 추진되다, 촉진되다라고 수동태를 썼기 때문에 요거 been도 빠뜨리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할게. 그래서 요거는 현재 완료 시제인데 수동태로 써서 have been pp. 그래서 그냥 have promoted 하지 않도록 주의하자고. 자, promote는 뭐 촉진시키다, 뭐 홍보하다 뭐 이런 뜻도 있지만 그러니까 지금은 촉진되었다, 뭐 추진되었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이런 프로젝트가 추진되어 왔다 그런 뜻인 거지. 자, 그런데 as 전치사 as니까 요거는 이제 뭐뭐로서라는 그 전치사 as인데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가 오지. 근데 그 동명사가 지금 두 개가 왔거든. 그러니까 첫 번째는 improving 요 동명사 그리고 and 하고 뒤에 solving.
요런 거를 우리 병렬 구조라 그러지. 그러니까 이런 건 시험 문제 만약에 어법 문제로 낸다면은 and 뒤에 있는 이 solving을 ing 꼴이 아닌 뭐 그냥 solve라든지 뭐 solves, 뭐 to solve 막 이제 이런 다른 꼴로 내놓을 수 있어. 근데 너는 여기 있는 solve 그 바로 앞에 있는 and를 딱 세모를 쳐서 아, 이게 지금 전치사 as에 걸려 있는 동명사 improving 그리고 동명사 solving 요렇게 두 개가 병렬 구조구나. 자, 그래서 전치사 as에 걸려 있는 요 동명사 두 개가 지금 병렬 구조. 그래서 뒤에도 solving이었어. 자, 그럼 뭐로서 저런 프로젝트들이 지금 추진이 되어 왔는지 보자. 첫 번째는 improving the well-being of residents. residents 하는 거는 주거민, 거기 살고 있는 주거인, 거주민 할까? 그 사람들이야. 자, 그런데 거주민들의 well-being, well-being이라는 거는 복지, 행복, 안녕. 그러니까 이거를 향상시키는 것으로서 improve가 향상시키는 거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solving. 또 뭘 해결하는 것으로서 그러는데 뭐를 해결? Environmental injustice problems. 무슨 문제인가 보네. Environmental 하니까 이거는 환경적인, 환경의, injustice는 그냥 justice가 정의잖아. 정의 실현, 정의 구현할 때 정의. 근데 in이 붙었으니까 이거는 정의롭지 못한 거, 불평등, 부정의 그런 뜻이야. 그래서 환경적인 불평등 문제. 그렇잖아. 되게 좋은 환경에 사는 사람들, 뭐 부자 마을, 엄청 동네에 뭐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마을도 있고, 반대로, 그지? 환경 조성 제대로 안 되어 있고 공원 하나 없는 이제 막 그런 지역도 있고 하니까 그런 환경적인 불평등 문제 이것을 해결하는 것으로서 됐어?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목적으로 요런 프로젝트가 추진이 되어 왔대. 현재 추진이 됐대. 첫 번째 내용 이해했지? 그래, 별로 낙후된 지역에 이제 도시 재생 프로젝트라는 요 프로젝트들이 요런 두 가지 목적으로 요렇게 추진이 되어 왔습니다. 자, 근데 이제 바로 however 초반에 이렇게 however 나오면 그 however 뒤에가 진짜 하고 싶은 말. 봐봐. 그러나 그런 환경적인 improvement들이, improvement가 향상, 개선이잖아. 자, 지금부터 우리가 이 글의 핵심 소재가 되는 부분을 쌤이 빨간색으로 표현을 해볼게. 아까는 요런 이름으로 불렀거든. 도시 재생 프로젝트. 그러니까 낙후된 지역을 좀 좋게 만들어주는 거. 이거 도시 재생 프로젝트라고 했고, 그거를 여기서는 그러한 환경적인 개선. 이거 다 같은 거 아니냐? 그치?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그래, 동네 환경 좋게 해주는 거. 그러니까 이걸 나타내는 말이 나올 때마다 쌤이 빨간색으로 한번 칠해볼게. 이건 그냥 같은 걸 의미하는 거야.
자, 그런데 그러한, 우리 such라는 게 그러한 이란 뜻이라서 앞에서 언급했던 저 빨간색을 다시 언급하느라고. 자, 그러한 환경적인 향상, improvement가 향상, 개선이지. 단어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그 옆에 보면 같은 색깔로 이렇게 단어 뜻이 다 적혀 있어. 그거 보면 된다. 자, 그런데 어디에서의 그런 환경 개선 말하는 거야? Ethnic communities. Ethnic은 원래 뭐 민족의, 민족적인 이런 거거든. 그래서 ethnic community라는 거는 소수민족 공동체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지역 사회에서 혹은 그 나라에서 메이저가 아닌 소수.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부분 이제 우리랑 생김새 비슷하고 아니면 국적이 한국이고 이런 사람들이 제일 메이저잖아. 거의 우리는 뭐 사실은 외국인이나 소수민족이 많지도 않은 나라지. 응. 자, 근데 그 와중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소수민족들의 또 커뮤니티가 있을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소수민족의 공동체. And 그리고 할 수도 있고 or 아니면 할 수도 있어. 자, low income households. 여기는 어디니? low income이니까 이거는 소득이 낮은이지. 그러니까 저소득층 household가 가구, 가정을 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저소득층 가정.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수민족 커뮤니티이면서 저소득층 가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or 하게 되면 그냥 소득은 높지만 소수민족 공동체이거나 아니면 그게 아니면 또 저소득층 가정이거나. 자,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지역에 있어서의 그런 환경 개선이 아까 말했던 그 도시 재생 프로젝트. 자, 이런 것들이 주어였고요. 동사 봐라. Can create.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게 동사네. 뭘 만들어낼 수 있어? An urban green space paradox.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글에서 하고 싶은 글의 그냥 주제가 이거야. 도시 green space면 녹지 이런 데잖아. 도시 녹색 공간. 근데 paradox 들어봤어? 파라독스. 역설이야, 역설. 역설 알지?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이런 게 역설이잖아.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 작은 거인 이건 역설이잖아. 그래. 그래서 우리가 이 글에서의 핵심 소재가, 이 글의 소재가 바로 이거야. Urban Green Space Paradox야. 도시 녹색 공간의 역설. 이게 핵심 소재야, 이 글에. 그러니까 도시 녹색 space라는 요 말만 들으면 되게 좋은 것 같잖아. 환경을 개선시켜주는, 그지? 환경에 막 녹지를 없던 녹지 공간 만들어주고 나무도 심어주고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역설이란 말이 붙은 거 보니까 좋은 건데 오히려 나쁜 뭐 이런 건가 봐. 그래서 역설이라는 paradox라는 이름이 붙었어. 자, the creation of new high quality green spaces. 자, 요게 또 주어인데 봐봐. creation은 만들어내는 것 이 말이잖아. 근데 무엇의 만들어냄, 무엇의 창조? 새롭고도 high quality면 이거 양질의, 질 좋은 이 말이잖아. quality가 높은. 그러니까 새롭고도 또 양질의 그런 green space. 아까부터 말했던 그래, 녹지 조성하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창조가 이거 그냥 빨간색 얘기하는 거네, 얘도. 그치?
새로운 양질의 그런 녹지 공간을 조성하는 것. 이것은 can increase. 높일 수가 있습니다. 뭘? 일단은 좋은 거 아니냐? 그래서 attractiveness를 높일 수가 있대. attract가 매혹하다, 매력 뿜뿜 하는 거지. 그래서 그거 ness를 형용사에다 붙이면 명사가 되니까 그냥 매력하면 돼. attractive가 매력적인이잖아. 그래서 ness를 붙여서 그냥 매력, 매력적임 이런 거니까. 자, 이것은 매력을 증가시킵니다. 그렇겠지. 그럼 그 동네가 매력도가 높아지겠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빈칸을 뚫어놓거나 밑줄을 쳐가지고 반대말 같은 거 이렇게 내놓고 밑줄 친 어휘 중에 쓰임이 잘못된 걸 고르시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 decrease 아니죠. 매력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매력도를 증가시키겠지, 당연히. 자, 문장은 여기서 끝이 났어. 그러면 우리는 요 콤마랑 요 ing 동그라미 쳐서 이거 뭐라 그러더라? 현재 분사. 앞쪽에 콤마밖에 없기 때문에 뒤에는 문장이나 또는 동사로 연결 못하지. 그래서 ing라는 현재 분사를 썼고 그러면 뜻은 make 하면서 정도로 해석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거 분사구문, 쌤이 분사구문인데 현재 분사라고 썼네. 자, 분사구문에서는 그러니까 문제가 ing냐 pp냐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어. 지금 made라고 pp를 쓰면 안 되는 게 능동이야, 능동. 왜냐면 make 뒤에 목적어가 these neighborhood라고 나오거든. 그러니까 요때 지금 분사구문으로 쓰는 요 make가 5형식 동사로 쓰였어. 그래서 these neighborhood가 목적어고 more desirable 얘가 목보야. 그럼 우리 또 5형식이면 이거 잘 봐야지. 목보 자리에는 형용사가 와야 되지 부사 못 오잖아. 그래서 바람직한, 우리 desire 하는 것이 바라다, 갈망하다 이거거든. 그래서 desirable. 그러니까 더 탐이 나는 거야. 사람들이 막 바람직한 거야, 여기. 너무 바란다. 여기를 바래요. 갈망해요 하는 그러니까 그런 상태. 그래서 more desirable 했고 당연히 목보기 때문에 형용사가 와야 되지. 그럼 시험에는 또 이렇게 내겠지. desirably 이러면 안 됨. 이런 거를 좀 적어 놓을게. 요거 지금 5형식에서 목보 자리라서 그러니까 목적어는 이 동네야. neighborhood. 요게 목적어고 그래서 목보 자리라서 형용사, 그러니까 비교급으로 쓰느라 앞에 more 붙였어. 자, 그래서 이 동네를 더 바람직한, 그러니까 바람직하다는 건 사람들이 바란다고요. 탐낸다고. 그러니까 더 탐나게끔 요렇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동네가 더 좋아졌어. 매력도가 높아졌어. 사람들이 막 여기 더 살고 싶어져. 그러면 좋은 건데 그 동네에 사는 저소득층들 또는 소수민족 좀 소외받은, 그지? 소수민족 공동체들 그런 사람들 동네를 이렇게 좋게 만들어주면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 여기서 by contrast, 우리 요런 연결어들 다 이렇게 대괄호 쳐. 요런 연결어들 중요하지. by contrast가 뭔데요? 대조적으로 반대로야.
이제 이야기 이제 뒤집힐 거야. 좋다는 얘기 아닌가 싶은데 대조적으로 그러니까 환경은 이렇게 좋아져서 참 좋은 동네 됐는데 대조적으로 the cost of housing, 얘가 주어네. housing의 비용이 이게 바로 뭐니? 이게 주거비잖아. housing의 비용. 자, 주거비가 can rise, 뭐 할 수 있다? rise. 오를 수 있다. rise는 오르다야. 그래서 태양이 떠오르다 할 때 우리가 the sun rises, 그치? 태양이 뜨다 할 때 우리가 rise를 쓰잖아. 그래서 rise는 올리다가 아니다. 오르다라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rise가 맞지. 시험 문제는 종종 올리다라는 타동사 raise 이런 거 내놓을 수 있어. 이러면 땡. 얘는 올리다기 때문에 뭐를 하는 목적어 필요해. 아니죠. 주거비가 그냥 지가 오를 수 있다잖아. 그래서 이런 거 rise 밑에 raise 아님 뭐 이런 것도 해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올라가다라는 rise가 맞는 말인데 막 반대말 같은 거 오히려 떨어지다 같은 거 뭐 drop 이런 거 내놓으면 또 내용상 이거 안 맞네 하고 골라낼 수 있어야지. 아까 여기서도 increase인데 막 decrease 내고 반대말 낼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휘 문제로 오르단데 주거비가 오르단데 주거비가 떨어집니다. 아니죠. 주거비가 더 당연히 올라가겠지. 좋은 동네 됐는데 집값 오르겠지. 자, and 뒤에 문장 보자. 그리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residents, 거기 사는 거주자들은 may not be able to. 우리 be able to가 can이잖아. 그치? 약한 추측에 may를 붙여가지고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afford라는 동사의 뜻 좀 알아두자. afford는 뭐뭐 할 여유가 있다거든. 그러니까 경제적인 여유가 되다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afford 뒤에 막 the car 이러면 저 차를 살 여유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afford 뒤에 the rent 그랬으니까 렌트가 임대잖아, 임대. 그러니까 그 임대료 지불할 여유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뜻이 돼. afford는 뭐뭐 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는 좀 재정적인, 돈적으로 재정적인 그런 형편이 되고 여유가 있고, 그런 의미거든. 그래서 그냥 할 수 있다나 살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을 많이 해, afford가. 자, 어쨌든 그 원래 거기에 살던 거주민들은 그래 임대료를 지불할 그런 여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앞문장에서 이야기했던 이런 거, 환경이 좋아져서 주거비가 올라가서 오히려 거기 원래 살던 주민들이 거기 임대료 지불할 수 없게 되는 이제 이 일련의 사건. 자, 이것이 result in 합니다. 우리 요것도 중요한 숙어니까 뜻을 꼭 알아두자. result는 명사로도 결과라는 뜻이 있지. 자, 동사로는 result in과 result from이 뜻이 반대거든. 그래서 뜻을 좀 알아두자. result in이라고 쓰면 어떤 결과를 낳다야.
그러니까 in 뒤에 나오는 게 결과야, 결과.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거 똑같은 표현으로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들이 어떤 게 있냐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하는 한 단어로는 왜 cause 같은 거. cause가 결과를 초래하다, 낳다 같은 말이지. 아니면 두 단어로는 lead to라는 표현도 할 수 있어. 어떤 결과로 이어지다. 그러니까 이거 뒤에 결과가 나올 거야. 또는 bring about 이런 표현도 써. 다 같은 표현이야. 이런 것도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 건데 주의할 점은 이거는 안 됨. result from은 반대말이야. 요거 예를 들어서 A result from B라고 하면 얘는 B가 결과물이 아니다. A는 B로부터의 결과이다. 누가 결과니? A, B 중에 누가 결과야? 요 경우는 A가 결과니 B가 결과니?
B A A.
그래, 이거 국어 문제. 이러면 A가 결과인 거잖아. A는 B로부터의 결과이다. 이러면. 자, 그런데 우리 위에서 봤던 A result in B 그러면 얘는 거꾸로지. 얘는 A가 B라는 결과를 낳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이때는 A, B 중에 누가 결과니?
B.
그래, 국어 문제. 이거 완전 반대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result in을 요 in을 from이라고 쓰면 안 된다. 뜻이 완전 반대가 돼. 그래서 요거랑 같은 뜻으로는 쌤이 여러 개 적어놨죠. 이런 것들 같은 표현으로 다 자주 쓰이는 것들이야. lead to, cause, 아니면 뭐 bring about 다 많이 쓰는 거야. result in. 자, 어쨌든 그럼 우리 그 결과를 보자. 이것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는지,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보자. The exclusion or displacement. 뭐 이런 결과로 이어진다 그러네. 단어. Include가 포함하다. 그럼 exclude는 반대말이니까 배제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의 명사꼴. 원래 D나 DE로 끝나는 명사들은 SION으로 아니, 그 동사들은 SION으로 명사를 만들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배제야. 포함의 반대말. 그리고 displacement. 얘는 나가는 거야. 퇴거. 근데 누구의 배제, 누구의 퇴거요? 뒤에 나오네. Of the poor neighborhood's residents. 가난한 그런 마을의 residents가 거기 사는 거주민이라 그랬지. 그래. 가난한 마을의 거주자들의 배제 혹은 그 거주자들의 퇴거 이런 결과로 이어진다. 결국은 이 사람들한테 이로운 게 아니라 아까 내가 미리 설명했기 때문에 내용은 알아듣겠지. 원래 살던 이 형편 안 좋은 사람들 형편이 안 좋아서 이런 마을 사니까 마을을 좀 좋게 해주자 이러고 도시에서 혹은 나라에서 도시재생 프로젝트 막 진행했더니 오히려 집값 임대료 올라가서 원래 살던 이 사람들은 배제가 되고 나가야 되는 그런 결과.
자, 이것도 콤마를 찍고 who니까 아, 그런데 이 사람들은 참고로 누구냐 하면 하고 부연 설명하는 거. 우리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니까 이런 거는 and 뭐 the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아, 그런데 참고로 그 사람들은 이러고 부연 설명하는 거야. 거기 원래 살던 그 거주민들 말이야. 참고로 그들은 were intended. 요거 좀 중요하게 볼게. 원래 intend가 의도하다거든. 근데 여기 사는 거주민들이 뭐를 의도를 했다라는 뜻이 아니라 다른 그런 프로젝트 진행한 쪽에서 의도를 한 대상이야. 그 거주자들이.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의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의도의 대상자였습니다. 해서 요거 수동태로 쓴 거거든. 그래서 요거는 were 하고 intended, 즉 be pp라고 수동태로 쓴 거를 좀 중요하게 표시를 하자. 그러니까 여기서 were 한 개 쓱 빼고 그냥 intended. 문제를 그렇게 낼 수도 있거든. 이 거주자들이 뭐 하기로 의도를 한 거 아니야. 그거 원래 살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의도적으로 야, 우리가 좀 혜택 좀 누려보자 이러고 프로젝트 한 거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의도를 한 게 아니라 의도의 대상, 그래서 의도되었다 라고 수동태로 쓴 거. 요거를 좀 주의 깊게 표시를 하자. 자, 그러면 뭘 하도록 의도가 되었냐면 to benefit. 자, benefit이 좋은 거잖아. 혜택 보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benefit from 이러면 뭐로부터, from이 뭐로부터잖아. 뭐로부터 혜택을 얻다 이런 뜻이야. 뭐로부터 혜택을 얻어? 이제 ecosystem services. 그 생태 서비스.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생태계 서비스라고 했는데 결국은 저거 지금 계속 빨간색 말하는 거 아니야? 녹지 공간 만들어주고 도시 재생 프로젝트 하고 지금 다 똑같은 말이잖아. 단어만 계속 바뀌고 있어, 그지? 빨간색은 다 똑같은 걸 가리키는 거야. 자, 그러면 그 생태계 서비스는 참고로 또 provided라는 pp가 뒤에서 또 요 서비스 좀 꾸미자. Provided by니까 뭐에 의해서 제공된 이 말이지. 뭐에 의해 제공된 요 생태계 서비스? New green space. 뭐냐 이게? 새로운 그런 녹지 공간. 그렇잖아. 막 숲도 만들어주고 공원 만들어주고. 자, 그렇게 해서 생긴 그 새로운 녹지 공간에 의해서 제공이 되는 바로 그 생태계 서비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도 결국 같은 말인 거지. 그치? The new green space. 자, 그래서 그거로부터 혜택을 좀 보라고 의도가 되었던 사실 대상은 그 사람들인데, 거주민들. 그러니까 나라에서도 그런 사업을 왜 하겠냐? 아우, 저 마을에 사는 낙후된 지역에 사는 사람들 안 됐다. 저들의 복지를 위해서 우리 공적 자원 여기 좀 넣어가지고 저 마을 좋게 해주자. 저 사람들도 좀 좋은 환경 누리게 해주자. 하고 이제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을 텐데, 그래서 그러니까 혜택을 좀 얻게끔 하려는 그런 의도, 그렇게 의도가 되었던 대상자가 바로 그들인데, 근데 역설적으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고? 배제되거나 또는 퇴거하는 그런 결과로 이어졌잖아. 그래서 paradox라는 말을 쓴 거지. 자, 마무리할게. In turn 하면 결국 뭐 이런 거야. 자, 결국. 그러니까 지금 쌤 빨간색 대괄호 보이냐? 이런 식으로 빨간색 대괄호를 친 연결어들이 탁탁탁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글은 사실은 순서 배열 문제로 내기도 좋아. 민주야, 이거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여기까지 딱 끊고 이 뒤에 이어질 문장 순서대로 배열하시오 해서 however 하는 이 문장 쭉 있고 그 다음에 또 by contrast 하는 이 부분 그리고 마무리하는 in turn, 그러니까 요런 데를 싹싹싹 끊어가지고 A, B, C 섞어놓고, 그지? 배열하시오. B, C, A인지 C, B, A인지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끊어서 순서 배열로 내기에도 좋다. 자, 그러면 결국 the residents, 그 거주자들은 may only be able to afford. 오로지 우리 be able to는 can이라 그랬지? 아까 afford 나왔었는데 뜻 기억나? 재정적으로 할 여력이 되는 거 그게 afford라 그랬지? 뭐 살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유가 되다 이게 afford거든. 자, 그러면 그 거주자들은 살 여력이 오직 근데 어디에서만 살 여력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말이네. 오직 어디에서만 in a similar degraded neighborhood. 아, 우리 아까 degraded도 봤었던 것 같은데 위에서 혹시 낙후된이라고 첫 번째 문장 여기서 나왔었네. degrade 된 해서. Grade가 우리 왜 등급 같은 거 grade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D가 붙으면은 그러니까 등급을 깎이게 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degraded 하면 낙후된이야. 그게 또 나왔네. 자, 그러면 그런 거주민들은 오로지 낙후된 neighborhood는 그냥 마을, 동네라고 해석을 하면 된다. 낙후된 동네. 그러니까 similar 이 뭐냐? similar. 비슷한, 유사한이잖아. 알고 있냐? 자, 그런데 이 비슷한, 유사한이라는 similar 얘가 뭐뭐와 유사한 이렇게 쓸 때 어떻게 쓰냐 하면 similar to 이렇게 쓰거든. 그래서 여기에 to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생뚱맞게 to가 뭐지 하면 similar to의 to다. 뭐뭐와 비슷한 할 때 similar to 하거든. 자, 그러면 무엇과 비슷한지 봐라. The one과 비슷한. 우리 one이라는 저런 단어는 앞에 한번 썼던 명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저렇게 대명사 one이라고 쓰거든. 여기서 말하는 이 one은 뭐요? neighborhood라는 저 단어를 대신 받아주는 거야. 동네 말이야, 동네. 자, 그러면 similar to가 뭐뭐와 비슷한이니까 그 동네와 비슷한 낙후된 동네. 해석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그 거주자들은 그 동네, 참고로 근데 그 동네는 어떤 동네요? 요 짧지만 관계 대명사 절이야. 무슨 동네? They left니까 그들이 떠난, leave 떠나다 그거의 과거형이잖아. 그러니까 그들이 떠난 그 동네, 그러니까 그 동네와 좀 유사한, 비슷한, 낙후된 동네. 그러니까 오로지 여기에서만 살 여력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는 그냥 월세 뭐 50만 원짜리 집 이 정도에 살 형편밖에 안 되는 사람인데 도시재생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가 살던 동네 갑자기 집값이 뛰어서 월세를 100만 원 내래. 그럼 못 살지. 그럼 다시 또 월세 50만 원 낙후된 지역 찾아가야 되는 거야. 그 사람들은 이사 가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 with low access to green. 일단 access라는 게 접근이잖아. 그래서 전치사 to와 짝꿍이야. 뭐뭐로의 접근. 무엇으로의 접근? 녹색, 너 인프라 들어봤지? 우리도 막 인프라, 인프라 이런 말 많이 쓰는데 infrastructure 하는 것이 사회 기반 시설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도로든 뭐 학교든 그런 게 다 infrastructure인 거야. 자, 그러면 이런 녹색 사회 기반 시설 거기에 대한 낮은 접근권을 가지고 이 말이야. 이 사람들은 결국에는 다시 또 녹지도 없고 공원도 없는 또 삭막한 저기 어디 집값 싼 동네 뭐 그런 데로 또 이사를 가야 할 수도 있다 하고 마무리야. 그래서 요런 사회 현상을 실제로 이제 뭐 최근 들어서 굉장히, 최근도 아니지. 벌써 <laughs> 한 10년, 20년 계속 문제가 되어 오던 화두가 되는 이야기인데 이걸 gentrification이라고 하거든. 이런 현상을 실제로. 그러니까 좀 낙후된 지역인데 왜 괜찮은 회사나 뭐 가게나 뭐 이런 데서 왜 동네를 쫙 띄워. 이렇게 동네 돌아가면서 왜 인기 있는 동네 많잖아. 특히 막 서울에는 왜 무슨 거리 뭐 무슨 길 뭐 무슨 길 해갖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동네를 빵 띄워놓으면 엄청 인기 있는 가게나 왜 식당 같은 거 막 들어오고 하면 갑자기 문화의 중심지 이러고 사람들 막 몰려들잖아. 그래서 집값이 오르면 거기 원래 살던 주민들은 오히려 임대료 감당 못해서 또 빼고 이사 가야 되고 뭐 그런 현상을 gentrification이라 해. 그래서 요게 이제 그런 이야기였어.